시편 삼십일 편입니다. <clears throat> 시편 삼십일 편, 오늘은 일 절부터 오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음, 교독, 어, 한번 전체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아멘. 예, 삼십일 편은 어, 비탄시입니다. <clears throat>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해 하나님께서 쌓아두신 은혜를 어, 사모하는 그런 어, 심령의 기도입니다. 오늘은 어, 주께 피하며 올리는 신속한 어, 구원의 간구를 하나님께 아뢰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지금 계속 이제 다윗의 대부분 다윗의 시를 보면서 느끼는 거는 다윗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어요. 여러 가지 어려움, 뭐 어, 압살롬의, 예, 그다음에 사울, 어, 그리고 자기 스스로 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밧세바 사건, 그러니까 여러 가지 어, 큰 사건 이외에도 많죠. 많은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는데 그때마다 이제 다윗이 진솔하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어, 그런 어, 고백의 기도죠. 그래서 오늘도 그와 이제 빨리 그 우리가 어, 인간적으로 견딜 수 없을 때가 있죠. 그러니까 너무 견딜 수가 없어서 속히 지금 이 일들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십시오. 또 어, 보면 이제 사절에 보면은 어, 그들이 나를 위하여 이렇게 보면 대적이 분명히 있는 거예요. 어, 압살롬의 무리라든지 사울의 무리라든지. 그러니까 그들이 음, 이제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기 위해서 굉장히 지혜롭거든요. 그래서 언제 어떻게 내가 그 함정에 빠질지 몰라요. 응? 언제 어떻게 내가 그 속에서, 그 구렁텅이에서 헤맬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그물이 소용없는 아주 찢어진 그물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지금 간구하죠. 그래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어, 내가 주님께 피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의 뭐, 무엇이 돼 주시냐면 바위가 돼 주시고 산성이 돼 주십시오. 반석이 돼 주십시오. 또 산성이 돼 주십시오. 그러니까 어, 이제 우리가 자연물 비유를 통해서 그 아, 가장 그 당시로 가장 안전한 어, 곳은 어, 산성, 어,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산성 또는 바위, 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불안한 거예요. 인생이 어, 불안하고 또 힘들고 고통 속에 있는 그런 모습을 이야기해 주면서 오늘 비탄시의 가장 전형적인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 그럴 때 에, 다윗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세, 이런 것들을 이제 천천히 한번 살펴봅니다. 여호와여 내가 일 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자, 여기서 나에 대해서는 어, 나, 내가 부끄러운 존재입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 앞에 당당히 설 수 없는 존재입니다. 어, 내가 압니다. 내가. 그 자기 자신을 아는 거예요. 내가 부끄러운 존재라는 걸 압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니 하나님 나를 건져주십시오. 그러니까 이 공의는 뭐냐면 어, 심판자로서의 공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당신의 백성이요 당신의 자녀인 나를 건질 하나님의 어떤 의무가 있습니다. 이 공의. 그러니까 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물론 하나님의 심판이 벌을 어, 이, 잘못했으면 하나님 심판주이세요. 그러니까 그게 공의죠, 맞죠? 어, 그 정의와 공의를 이루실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속성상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용서하시고 용납하시고 건지시는 그런 책임. 그러니까 이 공의는 은혜의 공의, 은혜. 하나님의 그 용서와 사랑의 공의를 그렇게 해야 내가 건져집니다. 하나님의 심판대로 딱 갖다 놓으면 안 됩니다. 내가 부끄럽습니다. 그래서 이제 먼저 나를 자기를 정직하게 고백하는 거죠. 다윗의 시의 특징입니다. 자기의 심령 상태가 어떤지를 정직하게 고백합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 이렇습니다. 나의 모습이 이, 이 모양입니다. 그래서 나는 건짐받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니 나를 구해내 주십시오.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얘기해요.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그러니까 그런 줄 죽겠어요, 하나님. 죽을 지경이에요. 왜 우리도 통증이 굉장히 심하면 그죠? 그 통증을 피하고 싶은 거죠. 어. 그래서 빨리 약을 먹든지 빨리 어떤 어, 대책을 세워야죠. 그러니까 속히 건지시고 그래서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어, 적군이 기습을 한다든지 저 많은 군사들을 어, 몰고 온다든지 그러면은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생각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갑자기 긴장하면 이렇게 어, 머리가 돌아가지 않죠. 그러니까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속히 건져주시고 나를 구해주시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이 나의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어주십시오라고 막 급하게, 다급하게 자신의 고통과 아픔을 어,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삼 절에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러니까 일 절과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왜 나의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은 나를 건지셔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 백성인데 내가 수치를 당하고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면 어떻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겠습니까? 그러니 하나님 빨리 나를 건져주셔, 건, 건져달라고. 그러니까 이제 음, 우리가 기도를 하고 어, 기도를 할 때 지혜로움이 뭐냐? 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에요. 하나님 어떤 분인가? 그래서 말씀을 근거하여 기도하는 게 가장 어, 이제 강력한 실력 행사죠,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말씀에 적혀 있는 대로, 말씀의 언약대로 하나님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언약대로 나를 어, 인도하시고 나를 건져달라는 그런 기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소서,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예. 그러니까 이제 저 악, 악한 사람들은 어떻게든 나를 포위하고 나를 이끌어갈 것이다. 이렇게 예, 이야기하고 있죠. 어, 이제 요즘 로마인 이야기를 쭉 보면서 어, 이제 로마 군, 로마가 굉장히 강해진 싸움이 있어요. 백이십 년 동안 싸움, 에, 이제 포에니 전쟁이라고 하는 이 싸움. 이 상대편에 유명한 장수가 하나 있어요. 한니발이라고. 그러니까 로마는 어떤 유명한 영웅이 없거든요. 로마는 조직으로 움직, 군대 조직. 이런 조직으로 움직이는데 저 지혜로운 사람, 저 싸움의 명장에게 어, 이길 재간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저 한니발이 계속 쳐들어오고 막 로마의 그 이제 그 중앙으로 안 오고 자기도 머리 쓰느라고 로마 인접해 있는 동맹국들에게 이제 점점점 이렇게 로마를 포위를 하려고 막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의 입장에서는 하, 저, 저 한니발이 점점 점점 이 들어올 때마다 땅이 넓어지니까, 근데 단점이 하나 있더라 이거. 한니발밖에 없는 거야, 저기는. 어, 여기는 조직이 움직이는 거지. 여기는 어, 누구 영웅이 있는 것이 아니라 딱 군대가 이제 중장기 보병이라고 조직이 탁탁탁 움직이니까 이 조직을 동원해서 저 한니발 말고 다른 쪽으로 공격. 왜냐하면 땅이 점점 넓어지면 자기가 통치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그 전쟁으로 결국은 로마가 백이십 년 만에 승리하는데 그 승리한 것 때문에 로마가 큰 군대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로마 입장에서는 저 한니발이 이제 악함이죠. 그러니까 머리를 써서 막 어떻게든 자기들을 포위해서 자기들을 위협을 가하고 자기들을 고통스럽게 숨겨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점 이제 그물을 치는 거지. 그, 그, 그 그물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사실 로마에게는 없었던 거죠. 그러나 이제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단점을 찾아내고 찾아내서 간 거예요. 그러나 그거는 세상의 일이죠. 그러나 하나님 믿는 사람의 가장 강력한 힘과 무기는 세상의 지혜와 또는 군사력과 어, 그런 어떤 무기에 있지 않다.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것밖에 다른 대안이 없는. 그게 진정한 지혜이고 그게 총명이에요. 그게 그물을 찢을 수 있는 힘이고 능력이라는 거예요. 오절에 보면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자, 어, 처음에는 뭐, 뭐라고 얘기하냐면 공의로 나를 건져주소서. 하나님, 어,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그 이름으로 주의 이름을 생각해서 나를 건져주소서. 이제 마지막에는 진리이신 하나님, 내가 모든 내 영을 주께 맡긴다는 것은 나의 모든 운명을 맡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울, 영혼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나의, 내 인생 전체를 다 하나님 앞에 맡길 수밖에 없다. 지금 하나님밖에 없다. 이런 거죠. 자, 이제 이, 이 상황을 우리가 시간적으로 보면 이렇게 기도하다 보면, 기도를 계속 하다 보면은 나의 상황은 점점점 힘들어져요. 점점점 고통스러워. 그래서 결국 뭐냐면 항복을 하는 거야. 아, 내가 뭔가 이제 어, 뭐 오십은 하나님하고 오십은 내가, 요 정도 내가 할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우리가 머리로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 점점점 상황이 악해지면 뭐 점점점 다가 나중에 백 퍼센트 하나님, 어, 저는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로 우리가 가요. 근데 그게 가장 하나님의 방법이고, 왜냐하면 물에 건진 사람은, 아, 물에 빠진 사람은 뭔가 힘이 있으면 그 사람은 못 건져낸대. 예. 다 포기해야 힘을 다, 그래 빠져. 근데 자기가 살게도 막 바둥치면 둘 다 빠져 죽는다는 거죠. 마찬가지, 우리가 우리 힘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그 순수 백 퍼센트 믿음이 없어지면, 믿음이 없으면 그게 자기가 했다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도우셔도 이게 나의 뜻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우리가 영적인 지혜와 영적인 힘과 능력이, 능력은 뭐냐면 모든 것을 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구나라고 포기하고 하나님 앞에 완전히 다 맡기는 거예요. 그 상황은 점점점 나에게 힘들게 보여요. 근데 그게 힘든 게 사실은 결국은 자기가 사는 길이라는 거 우리가 아는 지혜가 있어요. 하나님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고 왜 이렇게 나를 어렵게 하고 왜 이렇게 내가 고통스럽습니까? 왜? 이제 내가 모두 두 손 두 발 다 드는 자리까지 가야, 그렇게 돼야 하나님이 그때부터 하나님이 작업하시고 그때부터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가는 거예요. 어, 우리가 어, 신앙생활 하다 보면 여전히 자기 자신이 살아있어서 어, 자기가 자기를 조종하려고 하고 자기 뜻대로 하려고 하는 그러한 어, 삶의 내용들이 예, 분명히 있어요. 어, 그럴 때마다 결국은 내 영을, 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주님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 인도해 달라고 하는 그런 고백. 그럴 때 진짜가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럴 때 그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기 시작하고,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내 눈이, 내 힘이 살아있으면 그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면, 하나님이 확인되지 않으면 그 다음부터 계속 허망해지고 고통스러워지고 아픔으로 가게 되는 거죠. 오늘도 어, 우리가 견딜 수 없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그런 시절이라면 어, 그것을 내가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것. 야, 그것을 내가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내용이 뭐냐? 자기 안에 근심과 걱정이 있는 것. 근심 걱정이 있다는 것은 내가 뭔가 하려고. 그때 다 내려놓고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주님께 딱 맡길 때 그때 평화가 옵니다.
근데 평화가 오면 그 다음부터 진짜 싸움이 시작되고 그 다음부터 보이는 게 있고 그 다음부터 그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끝났다 생각할 때 그때 하나님 우리를 건지시는 것을 기억하시고 어, 그런 지혜로 어, 오늘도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먼저 어, 첫 번째 기도할 것은 어, 지금 이 순간에도 너무 고통스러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죽고 싶은 심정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예. 어, 정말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싶은 그런 심령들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게 끝이구나 했을 때 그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걸 기억하고 우리 중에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그 지혜를 알고 그 총명을 알아 오늘도 넉넉히 기도로 승리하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같이 한번 어, 기도하겠습니다.